요새도 증거를 조작하는 경찰이 있습니까? 형사들이 특진에 눈이 멀어가 내가 수진이를 죽일 때 썼던 증거들을 싹 다 조작했다 이 말입니다. <laughs> 내가 죽인 건 맞습니다. 근데 형사들이 제출한 옷하고 테이프는 전부 가짜입니다. 잠깐만요. 야, 한 가보이소. 거기 가면 수진이 옷하고 팔다리를 묶었던 청테이프가 다 있을 겁니다. 나머지 6명 그게 궁금해서 찾아온 거 아닙니까? 사람이 7토막 납니까? 안 납니까? 여기, 그리고 여기, 그리고 이 다리 두 짝. 이게 안 잘라본 사람 모른다니까요. 아, 그러고 여기 요 감자는 막 칼 손잡이로 이렇게 툭툭 치면 쑥 빠집니다. 그래가 7토막. <laughs> 처음에 팔을 자르고 있는데 가시나 눈가리가 나를 막 쳐다보는 기라요. 와, 고마 피는 억수로 내리지. 가시나 그게 하도 반항이 심해갖고 나도 많이 지쳤지. 갑자기 만사가 다 귀찮아지면서 와, 내가 그렇게 빙신 같은 짓을 했는지 참. 아니, 고마 하던 대로 했어야 한다 이 말이죠. 정확한 테크닉, 응? 완벽한 마무리, 응? 그걸 어기는 바람에 내가 20년을 넘게 법자로 살게 생겼다 아닙니까? 씨발.
이제 궁금하죠? 그럼 뭐 나한테도 혜택이 좀 있어야지.